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몰 브랜드 힘을 찾아가는 스브파. 여러분 릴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예, 인스타그램에서 하는 그런 숏폼 동영상 플랫폼인데요. 예, 여러분들 SNS를 통한 마케팅 브랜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대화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윤수빈 대표님 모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유어셀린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크리에이터 윤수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왜 인스타그램일까? 왜 릴스일까? 이런 질문도 당연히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은 제가 릴스로 잘 될 거라는 예상은 전혀 하지 못했고 난 퍼스널 브랜딩 할 거야 라는 마음으로 막 이것저것 시도를 한 건 아니었지만 그냥 정말 단순히 세상에 나를 알려야겠다.
네.
아무도 안 알아주니까 내가 그냥 무대를 만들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블로그도 했었고 아까 말씀드린 팟캐스트, 유튜브도 사실은 채널을 4개를 했었어요.
그렇죠. 네.
릴스도 그 중에 하나였어요.
네, 네, 네.
요즘 영상이 사람들이 많이 보니까 그 중에서도 숏폼을 많이 보니까 내가 그래도 말을 하는 사람인데 글보다 낫지 않을까?
<laughs>
좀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그렇겠죠.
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해봤는데 걸린 거죠.
<laughs> 가설을 세우시고 해보신 거잖아요. 그렇죠. 나의 강점이 이거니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맞아요. 실제로 해보신 거고 맞아요. 그 결과를 가지고.
운이 좋았죠, 근데 진짜.
저는 말씀하시는 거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나냐면 그 브런치에도 쓰셨어요. 미파인딩이라는 말을 쓰셨죠. 자아 발견 뭐 이런 느낌으로 와닿았거든요.
오랫동안 어떨 때는 즐겁게 고민하고 어떨 때는 되게 괴롭게 고민하고 아나운서 준비를 오래 하면서 나만 가지고 있는 게 뭘까? 난 너무 평범한 사람 같은데 너무 예쁜 사람도 아닌 것 같고 너무 잘난 사람도 아닌 것 같고 뭘까? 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안에서 사실은 그 과정들이 이뤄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가장 어렸을 때부터 고민을 많이 했던 과정이기도 하고 성인이 된 이후 그리고 노년기가 되어서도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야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거를 뭐라고 칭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찾는다라는 과정으로 미파인딩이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laughs>
가장 큰 대표님의 그런 어떤 강점은 뭐였다고 생각을 하세요?
일단 주변에서 이걸 정말 많이 여쭤보시는데 첫 번째는 꾸준함. 이 숏폼이라는 것 자체가 흐름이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그렇죠. 굉장히 트렌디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그 호흡, 꾸준함을 유지하는 호흡도 굉장히 타이트해야 된다. 초반에는 진짜 하루에 한 개씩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시작하신다라고 하면 퀄리티보다는 꾸준함, 빈도수.
오히려, 대표님은, 예, 또 아나운서를 지망하셨던 분이고 훈련하셨고 전문가시니까 예쁘시고 외모도 되니까 가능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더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포인트. 뭐 꾸준한 거 저도 알아요. <laughs> 이제 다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저도 알아요. 근데 셀린님처럼 안 되는 걸 어떡하냐. 그냥 셀린님이어서 잘 된 거 아니냐라고 이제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실 것 같았어요.
이해합니다. 근데 물론 저는 제가 잘할 수 있는 분야를 굉장히 뾰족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아까 그 말씀하셨던 미파인딩의 과정을 굉장히 오래 겪으면서 그 아나운서분들 시험장 가면은 진짜 몇백 명이 가장 예쁜 모습으로, 네, 그래서 몇 년 동안 이들 사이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나다운 모습을 보여주지?
그쵸. 얼마나,
제일 예쁜 건 아닌 것 같고 <laughs> 어떻게 해야 나다운 모습을 보여주지라는 걸 고민을 되게 많이 했을 때 그런 결과물들이 굉장히 집약적으로 콘텐츠에 들어가지 않았나.
그렇겠네요.
그렇게 되려면 어떤 포맷, 어떤 내용, 어떤 말투, 어떤 이미지를 줬을 때 내가 잘 먹힐 수 있는가 라는 거를 저는 좀 감으로 많이 한 것 같고, 그래서 가장 첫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 때 내가 가장 빛나는지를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네네네. 아, 그렇군요.
저를 보고 저도 퍼스널브랜딩 빠르게 하고 싶어요 라는 생각에 릴스를 막 시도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대요. 그거는 너무 좋은 일인데 저를 똑같이 따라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내가 없는 거 아닌가요? 그런 분들에게는?
네. 이 포맷이 잘 먹히나 봐. 그래서 그대로 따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면 가장 큰 문제점은 본인이 없는 거죠.
사실 그 많은 분들이 하셨다고 해서 대표님처럼 성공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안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나를 퍼스널 브랜딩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은 나를 찾는 과정이 아닐까, me finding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저를 찾아오시는 컨설팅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하는 포맷을 하라고 이야기 드리는 분이 거의 없어요. 만약에 이제 대표님이 릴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저처럼 이렇게 딱 의자에 앉아가지고 가만히 이야기를 하는 건 대표님의 이런 친근한 매력이 절대 안 드러나는 거죠.
네네네. 그렇게 하면 재미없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그래서 사실은 다 저는 어느 정도 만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를 멀리서 보는 분들은 제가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은 사람처럼 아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왜냐면 그 릴스 자체가 되게 아나운서처럼 하잖아요.
<laughs> 네네네.
그거는 제가 가진 매력의 한 10분의 1도 안 보여주는 건데 그냥 그 내용이니까 제가 그걸 다듬어서 하는 것뿐이죠.
그렇군요. 여러분, 제가 오늘 모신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네, 대표님처럼 하라는 게 아니라 대표님이 그런 치열하게 자기를 성찰하고 고민하셨고 또 치열한 경쟁을 해오셨기 때문에 사람을 만나면 여러분들이 가장 빛나게 하는 그런 방법들, SNS 통해서 친근하게 어떤 사람에게 전문성, 어떤 사람에게는 뭐 각자의 장점들이 있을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좀 더 잘 발굴해 주실 수 있는, 미파인딩을 도와주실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좀 어떻게 보면 요청드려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대표님이 좀 도와주셔가지고 좀 잘 된 케이스들이 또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네.
예, 혹시 소개해 주실 만한 한두 분 계시면.
제가 처음에 이제 릴스 관련된 influencing 강의를 만들려고 할 때, 그때 즈음에 그냥 저는 이렇게 했으니까 이게 맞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시작하시는 분들이 뭘 어려워하는지를 제가 많이 듣고 그분들의 사례도 넣고 그다음에 그분들의 시선에서 좀 알려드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거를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말을 해야 된다라는 <laughs> 의미를 주려고 릴스 스피치 합쳐서 릴스피치라고 해서 지금은 하지 않는데 4개월 동안 그걸 했었어요.
맞습니다. 네. 릴스피치. 네네.
근데 한 350명 정도
네. 4개월 동안 300분 넘게, 400분 가까이 하신 거예요?
네네네. 네, 참가를 하셨었는데 그 중에 잘 된 분들이 꽤 있고 인플루언서가 되신 분들도 계세요.
네. 그렇군요. 네.
근데 이제 첫 번째는 가장 눈에 띄게 보인다라고 하셨던 분들은 운동 PT 센터 하시는 대표님들이 운동을 알려주는 이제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원래는 센터가 이렇고 우리의 뭐 회원권 등록 과정은 이렇고 이런 것만 보여주셨는데 직접 우리 센터에 오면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어요 라고 운동 방법을 알려주시는 거죠.
아, 네네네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홍보를 하다 보니까 오시는 고객님들이 팬이 돼서 오는 거예요.
네네네네네. <laughs> 이미 익숙해지셔가지고.
네. 네, 그래서 그 운동 관련해서 되신 분이 한 두세 분 계신데 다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게 셀린님 제가 이제는 설득을 안 해요. 왜냐면 이제 <laughs> 상담을 많이 하시니까.
<laughs> 이미 설득이 돼서 오신 거잖아요, 그분들은.
맞아요.
야, 최고인데요?
저 그냥 시간 빌 때 아무데나 할 수 있어요.
<laughs> 네네네네네.
선생님한테는 다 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네.
아니면 뭐 이제 옷을 평소에 좋아하시던, 옷 입는 거 좋아하시는 그냥 일반 직장인분이셨는데 그걸로 릴스로 계속해서 패션 꿀팁.
음, 음, 음. 네네네. 음,
어떻게 하면 예를 들면 정말 사소한 거예요.
음,
모자를 어떻게 써야 예쁘게 쓸 수 있는지, 어떤 옷을 어떻게 걸쳐야 하는지 뭐 이런 사소한 방법들을 알려줬는데 인플루언서가 돼서 1만이 넘으신 거예요.
네네네. 음. 야, 그렇군요.
그리고 쇼핑몰을 퇴사하고 오픈을 하셨더라고요. <laughs> 근데 첫 번째 판매를 했는데 첫 달에 완판이 됐대요.
<laughs> 여러분, 왜 유어셀린님을 찾으셔야 되는지 충분히 설득되셨죠? 사실은 오늘 대표님이 너무 많은 얘기를 해주시면 그거는 약간 좀 약간 천기누설인 것 같고 <laughs> 어떠세요?
네.
이런 학원이나 병원이나 헬스클럽, 피트니스 클럽이나 이런 어떤 조그만 하는 이를테면 필라테스를 하시는 대표님들이 계실 거고 이런 대표님들에게도 퍼스널 브랜딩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대표님?
맞아요. 네. 저는 필수라고 생각해요.
아, 필요한 정도가 아니라 필수로군요.
네. 왜냐하면 한 10년? 조금 더 가서 20년 전만 해도 그 동네에 그 서비스가 있는 게 뭐 한두 개?
그렇겠죠.
네, 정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워낙 많고 사업에 대한 정보 공유도 엄청나게 잘 돼 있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점점 더 똑똑해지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비슷한 사업을 하는 분이 굉장히 많잖아요.
얼마나 경쟁이 치열할까요?
네, 뭐 과일 가게만 해도 한 동네에 막 10개씩 되고 피티샵이랑 아니면 요즘에는 뭐 병원.
맞습니다. 엄청 치열합니다.
네, 그리고 변호사 분들도
그리고 사실 동네 병원뿐만 아니라 정말 잘하는 데면 뭐 차 있고 하니까 멀리라도 가잖아요.
네, 맞아요.
경쟁의 어떤 그런 범위가 넓어졌기 때문에 더더욱 그런 어떤 퍼스널 브랜딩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아요. 이제는 가까이 있다고 가는 곳이 아니라 찾아가는 인식이 좀 당연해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퍼스널 브랜딩이 뭐냐라고 저한테 여쭤보셨을 때 저는 특별해 보이는 것이라고 답을 드리거든요. 사실 그래서 실력이라는 거는 우리 눈에 정확하게 보이지 않잖아요. 물론 실력이 있어야 하겠지만 그것보다도 나를 드러내야 찾아오고 만날 수 있는 거니까 퍼스널 브랜딩은 스몰 브랜드한테 무조건 해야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저는 오늘 대표님 말씀드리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냥 예쁘장하게 생긴 사람이 나와서 얘기하는 건 아무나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대표님이 얘기하시는 거는 그런 게 아니라 나의 발견을 통해서 나의 특장점을 발견하고 그거를 영상을 통해서 잘 드러낼 수 있다면 그만한 경쟁력이 없을 것 같다. 근데 자기 자신을 또 자기가 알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대표님을 통해서 그런 도움을 얻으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어쨌든 스몰 브랜드를 위한 그런 어떤 유튜브다 보니까 그런 스몰 브랜드, 대표님도 아직은 스몰 브랜드십니다. 언젠가는 빅 브랜드가 되시겠지만 <laughs> 그런 분들에게 꼭 이 얘기는 해주고 싶다. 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도 나아가고 있는 과정이긴 한데요. 가장 주의하려고 하는 게 남들이 하는 걸 똑같이 다 따라가려고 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예를 들면 이 사람은 마케팅을 여기에 이만큼 태웠대. 그럼 나도 똑같이 해야지. 약간 네, 맞아요.
저 옆에서 그렇게 하면, 네네네.
그것보다는 나만이 줄 수 있는 콘텐츠를 쌓아가는 게 가까이서 보면 멀리 돌아가는 것 같지만 멀리서 보면 가장 단단한 길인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줄 수 있는 콘텐츠가 뭐가 있는지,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나만의 매력, 좀 특별해 보이는 건 뭐가 있는지 꼭 있으니까 네, 찾아보시면 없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네. 누구나 있겠죠, 대표님?
그래서 그거를 찾아보시는 게 가장 첫 번째다. 어떤 사업을 하시던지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네, 늘 응원 드린다는 또 말씀도 하고 싶습니다.
네네네. 네. 네. 제가 만난 대표님은 진짜 단언컨대 찐이십니다.
네, 단순히 영상을 통해서 사람들 많이 모으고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 자기 성찰, 자기 발견을 통해서 자기만의 어떤 유니크함을 찾아내고 그걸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알림을 통해서 브랜드가 되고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파는 제품이나 서비스는 신뢰할 수밖에 없겠죠. 언젠가는 빅 브랜드가 되시겠지만 지금 같은 스몰 브랜드에서 너무 좋은 조언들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아셨죠? 예, 릴스나 영상 관련해서 도움을 얻고 싶다라고 하시면 유어셀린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더 좋은 기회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